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선수 입장을 통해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최근에 공모 시장은 어, 시장, 그러니까 유통시장과 다르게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에 뜨겁다 못해 지금 터지기 직전입니다. 작년 연말의 기세를 이어서 올해 초기에 상장하는 종목들, 그리고 공모시장이 지금 공모가 밴드 최상단 초과하지 못한 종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공모를 하더라도 균등 배정도 받지 못할 정도로 공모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들 내용도 체크를 해보고 오늘 스튜디오 삼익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 삼익, 우리가 삼익 가구에서 우리가 점검을 할 수가 있겠죠. 온라인 가구 유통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 삼익, 삼익 가구 유명하잖아요. 공가 밴드에서는 만 육천오백 원이 상단이었는데 이를 초과한 만 팔천 원에 확장이 되었다. 최근에 얼마나 시장이 뜨거우면 온라인 가구 유통기업이 지금 공가 상단을 초과할까, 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만 팔천 원 확장이 되었고, 그리고 경쟁률이 구백육십육 대 일, 공모 금액이 백오십삼억, 이게 포인트예요. 즉 요즘에는 시가총액이 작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가벼운 종목들이 상장하고 나서 아, <clears throat> 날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잖아요. 올해 처음으로 상장한 우진엔텍, 따따블을 바로 기록을 해버렸죠. 따따상. 그리고 바로 상한가까지도 찍어버리고. 그러니까 아, 따따상이 아니야. 따따블. 그러니까 공모가 대비해가지고 지금 이게 네 배 바로 첫날 찍어버렸고, 그 다음날 가격 제한폭까지 오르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최근 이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좋고, 특히나 시총이 칠백육십억이고, 그렇죠. 공모 금액 자체가 백오십삼억이기 때문에 좀 가벼운 종목으로 시장은 스튜디오 삼익을 바라보고 있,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설립이 되었고요. 삼익가구, 스칸디아 등 가구 브랜드를 보유한 온라인 home furnishing 유통 전문 기업이다. 온라인으로 가구 유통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유입된 자금을 바탕으로 해외 온라인 커머스 시장 진출하고 제품군 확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관련 내용 체크를 해봤고요. 그리고 보다 구체적으로 음, 상장하기 위해서 작년 시월 달에는 수면용품 전문 브랜드 스튜디오 슬립 론칭하면서 브랜드 라인업, 라업, 업이 아니죠. 라인업이죠. 확대를 했고, 이월 육일 날 코스닥 시장 신규 상장 예정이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 보시면요. 삼익가구가 구십육 퍼센트, 스칸디아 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기타 영 점 일 퍼센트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social commerce, 그리고 버티컬 플랫폼, 오픈마켓, 종합몰, 자사몰 이렇게 어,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통 채널별 투자 포인트 점검을 해봐야겠죠. 유통 채널 다각화하고 있다. 그리고 신규 브랜드 카테고리 확대하고 있다. 그리고 해외도 진출하겠다 하는 부분 나오는 거죠. 밴드, 국내 유사기업 지누스, 시디즈, 오아임 앤 컴퍼니 평균 피이알 이십팔 점 구 배 적용해서 이만 오백이십육 원, 거기서 삼십 퍼센트 할인한 부분이기 때문에 러프하게 그냥 삼십 배 잡고 삼십 퍼센트 할인했으면 대략 한 이십 배 정도, 그죠? 이십 배였는데 상단 초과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십 배 초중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아주 많다고 아주 적다고도 볼 수 없는 수준이라서 시장에서 충분히 소화 가능하지 않나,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지누스나 이런 종목들 보시면요, 주가 흐름 자체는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이쪽도 아마존에 진출한 이런 매트리스, 이쪽은 제조하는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통과는 좀 차이가 있고요. 사무용 가구, 시디즈, 오아임앤 컴퍼니 뭐 이런 쪽과 비교를 하고 있네요. 자, 디비 쪽에서 청약을 받고 기간은 구백육십육 대 일, 청약 기간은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 양일간이니까 점검을 해보시고 상장은 이월 육일 날 들어오게 됩니다. 공모 밴드 최상단 초과했다고 말씀드렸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초과한 거죠. 그리고 시가총액 상당히 천억 미만의 소형주이기 때문에 좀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시장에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호에서 보시게 되면 자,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물량이 상당해요. 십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일 개월에서 이 년 육 개월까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 이런 주주도 뿌려있기 때문에 overhang 부담은 계속해서 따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장하고 나서 보통 이제 일주일 전후 해가지고 좀 기세가 꺾이면 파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핫한 업종이라기보다는 온라인 가구 유통인데 최근에 분위기 자체는 이쪽은 좋지가 않거든요. 경기 침체 이런 것들 반영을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뭐 지누스 같은 경우도 보더라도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실적 보여줬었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재고를 어느 정도 정상화하고 다시 한번 발주가 재개가 된다 하는 이런 기대감도 있지만, 어, 이런 내구재의 교체 이런 부분이 코로나 때 한번 잊고 나서 그때는 보조금도 많이 줬잖아요. 그리고 집에 있는 시간도 길었었고 교체가 주기가 한번 있고 나서 다시 한번 내구재를 교체하는 데까지 분명 어느 정도 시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관련 내용을 점검을 해봤고요. 리포트도 같이 한번 보죠. 유진투자증권 박정선 연구원 항상 열일하고 계시죠. 자, 침대, 매트리스, 소파, 옷장, body pillow 등 다양한 home furnishing 제품 온라인 채널에 납품을 한다. 즉 유통하는 업체고 자체 브랜드 삼익, 스칸디아 제품으로부터 매출이 발생을 한다. 관련 내용을 앞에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삼십오억 추정을 하고 있고 내년 사십육억 정도로 뭐 폭발적으로 성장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그래도 숫자가 나오는 기업이지 않나라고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호예수 관련해서도 앞에서 일 개월, 삼 개월 점검을 해봤고, 공모주 유통가능 주식수 바라보게 되면 공모주 이십 퍼센트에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주주 이렇게 섞여 있죠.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시설자금과 운영자금 주로 쓰이는 거고, 채무 상환용으로도 쓰이네요. 이십삼억이. 이런 부분 눈에 띄네요. 구체적으로 유통 제한 주식 뭐 이렇게 투자조합 뭐 이런 쪽이 주로 브이씨 쪽이 갖고 있죠. 바이오 쪽도 갖고 있네요. 바이오 글로벌 펀드 이 개월, 삼 개월 정리하겠죠. 그리고 일 퍼센트 이상 주주 보더라도 브이씨들이 워낙 많이 깔고 있어가지고 이런 쪽이 다 overhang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 하지만 워낙 공모시장이 뜨겁기 때문에 전 청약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디비 쪽이기 때문에 계좌개설 뭐 되어 있으신 분들 얼마나 많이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뭐 청약 받을 수 있는 만큼 균등으로 쪼개가서, 쪼개서 받을 수 있을 만큼 받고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이내에 정리하는 형태로 대응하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이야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추정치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삼십오억, 사십육억, 그죠? 코로나 때 좋았다가 이십이 년 안 좋았다가 올해는 좀 회복을 할 거다 보고 있는데 결산해봐야 알겠죠. 아직까지는 법적인 의무는 없어요. 하지만 파두 우리가 봤듯이 그때 이제 결산된 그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가집계는 되었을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안 내놓고 아무리 기술성 특례 상장이라고 하더라도 추정치를 어마어마하게 미스하면서 시장에 충격을 주었죠. 그러면서 파도 파도 괴담만 뭐 이런 밈도 만들어지기도 했었고, 지노스, 시디즈, 와이맨 컴퍼니, 피이알 이십이 배, 사십구 배짜리가 붙어있네요. 그래서 이십팔 배 때려놓고 기업이 많은 것도 아니고, 이런 거 보면 시장이 안 좋으면 저는 이런 쪽은 청약 안 할 것 같거든요. 시장이 안 좋으면, 공모시장이 지금. 근데 워낙 뜨겁고 밴드 최상단을 초과하고 최근에 열기가 워낙 뜨겁기 때문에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분위기를 타잖아요, 이쪽은. 스튜디오 삼익 관련된 최정석 대표이사 주요 경력 나와 있고요. 마포의 본점, 인천의 직영 매장 가지고 있고, 주로 온라인 유통이기 때문에 그건 감안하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익가구 스칸디아, 사십 년 전통의 가구 제조 브랜드다. 모던 전문 브랜드다. 그리고 최근 스튜디오 슬립, 꿀잠 자는 게 요즘에 중요하죠. 프리미엄 수면 제품 브랜드, 브랜드 론칭 완료. 그렇죠. 상장 바로 직전에 다각화하겠다 하면서 만들었죠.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스튜디오 삼익 같이 한번 점검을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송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점심 식사 드시고 참여하셔가지고 질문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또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즐거운 소통방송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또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튜디오삼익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힘든 장이지만 건강 잘 챙기시고 이럴 때일수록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